자, 오늘은 마오카이 템트리 강의 해보겠습니다. 마오카이 템도 제가 만들어 왔거든요. 어제 랭크 게임을 내가 두 판을 했는데 방송 키고 어, 하면서 느낀 게 있어. 그 템트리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오카이 템트리 강의. 상대가 에이디일 때 선얼심, 에이피 태블방, 리안드리. 상대가 에이피일 때 에이피 태블방, 얼심, 리안드리. 이후 자유. 어. 이후 자유. 이게 아주 간단해. 마오카이는 템트리가 어렵지 않아. 항상 이천팔백 원에 그 뭐 체력 흡수하는 그거 있잖아. 나는 개인적으로 별로 같음. 이상. 어. 지금 에이피가 엄청 센데 에이피 탱템도 세거든요. 케이닉 루컨인가? 그게 그게 좀 많이 좋고, 어. 에이피 태블방도 좋아서 에이피 카운터 치는 느낌으로 마오카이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럼블이 더 좋아. 근데 마오카이 유튜브니까 마오카이 할게. 어. 그리고 선템 있잖아. 어. 선템 도란링이 조금 하향됐어 마오카이한테. 주문력이 주문력이 오르긴 했는데 마진이 떨어져가지고 주문력 개수 낮은 마오카이한텐 하향임. 음. 그래서 선템 도방도 좀 고려해봐라. 아무리 생각해도 선연우는 별로라고 생각합니다. 롤 한 판 해보자. 어. 아 근데 아 쓰리 에이피인데? 이거를 유튜버 때문에 꾸덕꾸덕 마오카이 쳐박아서 팀한테 민폐 줘야 돼? 야, 잭스 한 판만 할게요. 다음 판에 하겠습니다. 울짖마. 도란링 마나리젠 너프로 인해 도란방패 선템 든 다음에 룬을 재박 아닌 뼈방패를 드시면은 될 것 같고요. 에디 상대로는 선템을 얼심을 가주세요. 그리고 그 외 라인전 뭐 그런 디테일은 그냥 평소와 똑, 그냥 기존과 똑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영상 보시죠. 클레드 같은 경우는 레벨을 좀 올리고 나서 딜교를 하면은 킬각이 잡, 킬각이 잡히는 경우가 많죠. 아니 근데 솔직히 그냥 오히려 초반에 잘 잡는 것 같아. 클레드 한번 내 생각대로 해볼게. 난 클레드 오히려 초반에 마오카이가 잘 잡는다 생각하거든. 아 이거 조, 잘했다 이재명. 이거 내리면 안 돼요. 내리면 오히려 오히려 이제 이거 포션 빨면서 부시 플레이. 아 죽나나? 잡았어 잡았다. 오케이. 이거는 클레드가 개실수했어. 이거 풀 써서 안 들어오고 그냥 여기다 와드, 아 와드가 없구나. 여기다 박아가지고 하나. 음. 오히려 초반에 할만해. 템 깔끔하게 맞춰주고.
유튜브 여러분 속지 마세요. 이거 좀클이라는 동종업계 유루바랑 중국식 주작 강의 영상 찍은 겁니다.
아 중국 비하발언 하지 마세요. 더블유 팔 초? 더블유 팔 초 이거 해주고.
아, 다시 태우자 그냥. 어. 이건 될 것 같은데 이제. 이렇게 타워 한 대 치고 이제 못하잖아. 어, 잡았다. 그래, 이거 이렇게 들어오게 좀 유도를 했고. 유튜브 시청자 모두 유하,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를 영영영영 이런 식으로 찝어주세요. 추첨을 통해서 울지마 올바로 되면 지금 당장 유방 빨고. 아닙니다. 근데 이건 티어 차이로 바른 거 아님? 아니 그러면 아니다. 그래, 티어 차이야 그냥. 그래, 티어 차이는 아무 의미 없어 그냥. 어, 아무 의미 없고 어, 내 방송 볼 이유도 없고 그냥 내 영상 볼 이유도 없어 그냥. 그냥 초반에 나온 템트리만 알고 가면 돼. 밀어주고. 벌써 클레드 유통기한 왔어 이러면 내가 봤을 때. 음. 이거 다 밀고 가긴 힘들겠다. 라인 좀 안 좋긴 하네요. 밀다가 죽어도 돼 이거는. 근데 솔직히 밀다가 죽는 게 오히려 나음. 아, 아 씨발 아쉽다. 내리게 하고. 이거는 죽었어. 이거는 무조건 죽었는데 어쨌든 이 라인이 다 박혔으니까 어쩔 수 없음. 음, 괜찮음. 오히려 나음 이게. 이렇게 되는 게 라인이 덜 손해를 봤다고 할 수 있어. 결국 이러면 제가 가면 라인이 다시 복구가 되겠죠. 지금 못 가게 하기만 하면 돼. 얘. 어. 계속 압박을 하고 솔킬각을 볼 수 있는 상황이야. 미니언 못 먹게 몸 막아주고. 어 뭐야. 어? 샤코까지는 예상 못했다 솔직히. 아, 안 죽나 그브? 아, 너무 아쉬운데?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 이거는. 제가 그냥 클레드 집 보내고 저도 집 간 다음에 해야 될 듯. 적팀 오 대 일이잖아. 이러면은 공원 강의가 아니라 그냥 태블방까지 가도 되겠다. 이게 너무 쉬운 게임이다 내가 나한테. 이거는 지기가 힘듦. 감사합니다 삼씨님. 이제 얼심 떠가지고 별로 안 아프죠? 묘목 던지기 이 레벨은 찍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때에 따라 삼 레벨까지 찍어주는 게 괜찮은 듯. 삼 레벨 이상으로 찍으면 마나가 너무 많이 드니까. 뭐 근데 정말 딜이 필요하다고 치면은 해줘야 되는 것 같긴 한데, 음. 얼심 떴으니까 그냥 막 들어가자. 공속 느려지는 거 봐. 어. 이거 사기여 그냥.
점화 걸고. 아, 안 죽었다. 아, 이게 아닌가? 이거 잡은 것 같긴 하다. 근데 클레드가 텔포도 없기 때문에 집을 간다고 쳐도 엄청난 손해를 보게 돼 있어. 에코가 와서 때릴 수 있을 것 같죠? 어시도 먹었고. 묘목 잘 쓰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냥 부시에다 깔아놓고 부시 쪽으로 무빙을 하시면 돼요. 그게 잘 쓴다고 유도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어쩌다가 스킬 포인트를 투자했는데 그게 대박이 나면은 솔킬 따고 일 대이 역관광 나오고 그런 경우가 많아서 묘목 던지기를 라인전 때 이, 삼 레벨 찍는 거지, 그걸 막 기대하고 쓰는 건 아니긴 해.
울짖마.
이재명을 오징어로 만들어버리는 다섯 시 한동훈은 기아네요.
네. 클레드 아직 텔포 없거든요. 텔포 쿨 타임이 길어요 얘는. 압박하지 합시다. 집 못 가기 때문에. 궁 못 찍잖아. 이거 궁 맞으면 뒤질 것 같은데? 한번 보자. 뭐? 어쨌든 다시 돌아오진 못할 거야. 텔포 없지? 그러면은 라인 밀면 돼 그냥. 라인 밀면서 라인 다 태우고 이렇게 overfarming 해주면서 격차 벌리면은 클레드 자체가 유통기한 챔피언인데 이렇게 가면은 게임 못 이겨요 그냥 마오카이 상대는. 아, 근데 피가 안 달아. 타워에 개같이 쳐맞아도. 제발 도와줘! 이건 좋지 않네요.
저 잼민이 때 애들이 저그 유닛 오버로드 닮았다고 했는데 칭찬이죠?
아, 까비.
호로셋.
레넥톤 잡았고. 그리고 나는 진짜 말해주고 싶은 게 방어력 이백 달성했으면 그냥 제발 딜 좀 올리려고 하고 싶어. 방어력 이백 마저 백오십, 체력 이천오백 정도 달성했으면 마오카이로 이안들이 가는 거 맞는 것 같아요. 거기서 더 올린다고 탱킹이 더 잘 되는 게 아니야. 아니라고 생각해 나는. 그냥 딜 올려서 빨리 죽여야 돼 그때부터는.
울짖마.
속고 있었구나. 와, 탈론 왜 이렇게 세? 묶어주고.
리안드리가 왜, 왜 좀 그래? 왜 이렇게 약해, 닐라? 아니, 세네 또. 아니, 또 약하다는 얘기 하자마자 다 죽이는 거 뭐지? 어, 보여주나? 아, 뭔가 아쉬운데? 클레드 텔포 탔고.
울지마 형님은 이대 수석으로 졸업하고 방송 접었는데 이 파구리 새끼 뭔데 우리 형프사 쓰고 마오카이 강의 찍는 거냐?
뭐라고? 씨발, 뭐라는 거야? 샤코 잡아야 되지 않을까? 야, 너무 약해서 밀리오를 못 잡아, 클레드. 어, 리안드리 가고. 야, 대자연의 힘. 야, 대자연의 힘 뭐 이렇게 좋아졌냐? 마저가 백이십오야, 그럼 이거 가면? 어, 뭐야? 아니, 진짜 뭐지, 이거? 아이고. 네. 바론까지 가자. 아니, 왜 이렇게 게임이 근데 메가리가 없냐?
제가 열두 번째 지구 가봤는데 거기 민두홍은 롤 접고 일 년 뒤에 서울대 의대 가서 카리나랑 결혼하던데요. 매튜.
서울대 의대? 야, 설, 서울대 의대 가도 카리나랑 결혼은 힘들 것 같은데? 저랑 잘 어울린다고요? 아, 제제. 끝났네요. 그랬다고? 아니, 취직됐네.
오늘의 단어는 뭔가요? 매튜.
취직. 다행히 내 마음속에 악마가 나오지 않았다. 오늘은. 오늘의 단어. 오늘의 단어 데몬으로 하자. 데몬.